What up Youtube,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. 오늘도 새집 한번 보자고요. 오늘 볼 새집은 바로 요겁니다. 2층 집이고요. 뭐 그렇게 여기 역시 새 집이다 보니까 굉장히 외관이 이쁘네요. 네, 제가 좋아하는 요런 전등들, 요런 야외 전등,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. 클래식하면서 굉장히 이쁘잖아요. 와, 그리고 여기 보세요. 현관이 뭐 무지하게 좋네요. 뭐 무지하게 넓을 뿐더러 여기 안에서 놀 수 있게, 오, 굉장히 넓네요. 굉장히 좋은 거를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럼 한번 들어가서 보자고요. 여기는 3085 square feet고요. 오, 여기 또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넓은 dining room, kitchen, 그리고 family room 이렇게 3종 세트를 볼 수 있는데, 여기 이렇게 2층이 뚫려 있어가지고 굉장히 high ceiling으로 굉장히 집이 넓어 보입니다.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이쁜 2시간 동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액자도 있고요. 부엌도 보면은 기가 막히네요. 또 제가 좋아하는 6954 69짜리 이런 가스레인지가 있으면서 아 뜨거 할 수 있는, 고기를 구워서 먹을 수 있는 이런 그리들도 있고, 환풍구가 기가 막히네요. 무슨 고깃집 온 줄 알았어요. 엄청난 환풍구가 이렇게 있고요. dining room도 동그란 식탁이 있으면서 중국집 같이 이렇게 음식을 놔두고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. 풀떼기를 여기 저기 dining room에 이렇게 잘 배치해가지고 고기 구워 먹을 때 아무 때나 뜯어가지고 쌈 싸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그런 집일 수 있고요. 여기 밖을 보시면 patio도 기가 막히네요. 역시 새 집이다 보니까 이런 빌딩 안에 밑에 patio를 만들어 놔가지고 그 그늘도 있으면서 밖을 보면은 patio를 굉장히 잘 꾸며놓은 것을 볼 수가 있네요. 또 레몬나무 이렇게 해놔가지고 레몬 뜯어가지고 샐러드 먹거나 고기 뿌려가지고 고기 재가지고 먹을 수도 있고요. 현관 바로 앞에 이렇게 family room이 있는데 여기 또 고급스럽게 굉장히 고급지게 잘 만들어 놓은 family room 인테리어가 되겠어요. 그럼 여기 한번 보자고요. 바로 옆에는 oh my god, 이건 또 뭐야? 우와, 부엌 옆에 이렇게 큰 큼지막한 공간이 있네요. 여기는 바로 garage죠. Garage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큼지막한 공간이 있어요. 여기서 공부할 수도 있고, 여기서 이건 뭐야? 뭐 grocery 사는 거, 뭐 hour week 이런 스케줄 같은 것도 적을 수 있고, 여기 굉장히 좋네요. 그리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기 garage 있으니까 grocery 들고 장봐 와서 바로 여기가 pantry인데, pantry가 무지막지하게 크네요. 엄청나다. 엄청나게 큰 팬트리가 바로 여기 있고요. 굉장히 밝고 굉장히 좋네요. 그러면은 바로 현관 옆을 가서 보자고요. 현관 옆에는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. 바로 여기는 창고가 이렇게 있네요. 창고가 이렇게 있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렌트를 줄 수 있는 이런 창고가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있네요. 그러면서 여기를 가다 보면은 여기가 바로 guest room이죠. Guest room이 역시 현관 옆에 있는데 굉장히 깊게 이렇게 있는데 굉장히 좋네요. 아늑하니 여기 풀떼기도 있는 거 볼 수가 있고 인테리어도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. 역시 bedroom이다 보니까 여기 closet 바로 여기 있고요. Guest room만 이용할 수 있는 이런 화장실 3종 세트, 세면대, 똥간, 샤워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. 굉장히 좋네요, 화장실이. 그리고 여기 나오다 보면은 여기 또 0.5 화장실이 이렇게 있네요. 세면대와 똥간이 있는 2종 세트죠. 여기는 이제 1층 사람들이 쓸 수 있는 거고, 바로 옆에 있는 이 화장실은 guest room만 쓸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요 0.5 화장실 바로 앞에 이런 창고도 있습니다. 그럼 가서 2층을 같이 한번 올라가 보자고요. 2층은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. 2층 이렇게 올라가시다 보면은 엄청나게 큰 창문을 볼 수가 있고요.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기 계단 있는데 뻥 뚫려가지고 개방감이 어마무시합니다. Oh my god. 여기 또 living room이 여기 그 통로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living room이 저기 큼지막하게 있는데 그 전에 여기 왼쪽에 애들 방을 먼저 보자고요. 애들 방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 굉장히 모던한 침대와 페인트를 여기는 굉장히 기하학적으로 굉장히 잘 해놨네요. 굉장히 멋진 페인트를 볼 수가 있고요. 역시나 bedroom이다 보니까 closet이 바로 여기 있고, 여기는 또 따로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. 이 방만을 위한 3종 세트, 세면대, 똥간, 샤워실 3종 세트 화장실이 있고요. 그러면 또 계속해서 이 복도를 따라가 보자고요. 복도를 계속 따라가면 보면은 바로 왼쪽에 세탁장이 있네요. 세탁장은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아니네요. 넓은 세탁장이 있고요. 애완견들을 빨 수 있는 이런 수도꼭지도 있고요. 세탁기 두 개 큼지막한 거 들어가고 수납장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잘 넣을 수가 있네요. 그리고 바로 두 번째 living room입니다. 두 번째 living room도 2층인데 엄청나게 크네요. 큼지막한 living room을 볼 수가 있고요. 이 living room 끝에 저런 선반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이것저것 잘 놔두면서 장식장들을 잘 놔두니까 굉장히 멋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소파도 이렇게 누워서 잘 수 있게 그런 소파를 해놔가지고 완전 제 취향, 제 취향이에요. 가서 보자고요. 또 이거 또 가다 보면은 여기도 방 있고 여기도 방 있네요. 그럼 여기 방부터 보자고요. 여기 방은 아마도 master bedroom일 것 같아요. Master bedroom이네요. 엄청나게 큰 조명이 있으면서 와, 통창이 이렇게 크게 있으니까 엄청나게 밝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역시나 굉장히 인테리어는 잘 해놨네요. 미국식 인테리어는 역시 죽여줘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master Bathroom이 여기 있네요. 똥간이 바로 여기 있고요. 바로 여기는 옷방이 있는데 옷방이 굉장히 큽니다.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뭐 그렇게 작지도 않은, 그리고 굉장히 밝은 master bathroom이 있네요. 2구 세면대와 몸을 불려서 때를 밀 수 있는 욕관도 있고요. 샤워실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있고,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인테리어를 위한 풀떼기들을 여기저기 놔둔 것을 볼 수가 있네요. 그럼 안방을 나가가지고 아까 전에 못 본 작은 방들도 보자고요. 안방 나오자마자 애들 방, 애들 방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. 무지하게 많다. 여기 또 애들 방 여기 하나 있고요. 여기 집도 무지하게 크네요. 엄청나게 큽니다. 역시 closet도 바로 여기 있고요. 그리고 아까 방 두 개를 같이 쓰는 화장실이 이렇게 방과 방 사이에 있어가지고 화장실에 문이 두 개나 있네요. 2구 세면대가 이렇게 있고요. 각자 따로 쓸 수 있고, 똥간이 있으면서 샤워실과 욕관을 쓸 수 있는 그런 3종 세트 화장실이 되겠어요. 여기는 또 2층에 있는 마지막 애들 방이죠. 애들 방. 여기는 또 은근히 크네요. 은근히 큰 애들 방이 되겠고요. 역시나 멋진 조명을 달아놔가지고 인테리어가 기가 막히네요. 역시 bedroom이다 보니까 closet이 바로 여기 있고요. 역시나 마찬가지로 풀떼기들을 놔둬가지고 굉장히 멋진 인테리어를 구현을 해놨네요. 가다가 심심하지 말라고 1시간씩 보라고 액자 두 개 달아놨고요. 그럼 나와가지고 여기 1시간 또 보면서 나가면은 여기 바로 또 1시간 1시간 보면은 한 4시간째 통로를 통과를 할 수가 있겠네요. 2층 living room 여기 이렇게 있고요. 여기 집이 엄청나게 크네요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그리고 내일 봐.
Missing someone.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. Love with.